자, 문제 분석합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두 부등식 얘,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 y의 순서쌍 x, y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택할 때 이 순서쌍 x, y가 y는 x를 만족시킬 확률을 피엔이라 하자. 무슨 말인지 헷갈리죠? 이때 피 삼십의 값을 기하학 분석으로 구하시오. 이런 문제 나올수록 차분히 하나씩 하나씩 정보를 해석하는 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보세요. y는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x제곱, 삼분의 일 x. 자, 이거보다 안쪽 영역이니까 이 아래쪽이겠죠. 자, 그리고 어, 이 자연수 일부터 생각하세요. 일. 일일 때는 여기 y값이 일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되겠죠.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자연수는 일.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이도 생각하세요. 이렇게 차분히 하나씩 다 보는 겁니다. 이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 그러면 어, 여기가 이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니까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더하기 삼분의 이. 그럼 네 개 있겠죠. 네 개. 자, 삼도 생각해서요. 그럼 삼제곱 플러스 삼분의 삼. 자, 여기서 어, 요게 이제 아홉 개, 여기 일, 일 더하면 열 개, 이게 십이니까 열 개가 있습니다. 일부터 십까지 열 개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세보는 겁니다. 사도 넣어보세요. 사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 오도 넣어보세요. 오제곱 플러스 삼분의 오. 육도 넣어보세요. 육제곱 플러스 삼분의 육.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때는 삼십육 더하기 이 하면 여덟 개 생기겠죠. 이런 패턴들로 보시는 겁니다. 어디까지? 삼십까지. 그러면 피 삼십일 때, 삼십일 때 그럼 여기하고 이 내부에 있는 모든 자연수 순서쌍 분의 y는 x하고 만나는 거, y는 x하고 만나는 것은 일 일이나 이 이나 삼 삼, 삼십, 삼십 이런 식으로 딱 서른 개가 되겠죠. 자, 그러면 궁금한 것은 전체 개수인데요. 전체 개수는 다음과 같이 하나하나 따집니다. 첫 번째 일제곱 삼분의 일 한 개입니다. 두 번째, 아직까지 여기는 개수로 카운팅 될 수가 없죠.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여기부터 이제 개수로 카운팅 되네요. 이게 한 개가 추가되죠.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사, 이거는 일 점 얼마 얼마니까 개수로 한 개밖에 카운팅 안 됩니다. 이것도 일 점 얼마 얼마니까 개수로 한 개 추가가 되겠죠. 일, 일, 일 한 개가 추가되고 이 개수는 그대로 플러스가 됩니다. 이건 다 플러스가 되죠. 자, 육일 때도 삼분의 육, 이게 이제 개수가 이가 되겠죠. 그럼 삼십육, 서른여덟 개니까 칠의 제곱 얘도 두 개, 얘도 두 개, 구가 되는 순간 다시 세 개. 자, 요런 패턴들로 구성됩니다. 어디까지 할까요? 이게 원래 삼십까지니까 구, 삼, 육, 구, 이십칠의 제곱, 삼분의 이십칠, 이십팔의 제곱, 삼분의 이십팔, 이십구의 제곱, 삼분의 이십구, 마지막 삼십의 제곱, 삼분의 삼십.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총 개수는 이걸 따로 더해 볼까요? 따로 더해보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삼십까지 k제곱이고요. 자, 요거 일 세 개, 여기는 이 세 개, 삼 세 개. 그럼 요게, 어, 구 세 개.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따로 하자. k는 일부터 구까지 k, 삼, 세 개씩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럼 요거 따로 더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삼분의 삼십, 열 개를 따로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육분의 공식이죠. 육분의 삼십, 삼십일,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공식 쓰니까 삼십 대입하면 육십일 플러스 얘는 이분의 구, 십 이렇게 쓰면 되죠. 얘는 십 이걸 다 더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전체 개수입니다. 그럼 육, 일, 육, 오, 삼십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십오, 구 곱하면 백삼십오, 십 더하면 백사십오. 자, 이렇게 계산합니다. 백오십오, 육십일, 백오십오, 육, 오, 삼십, 육, 오, 삼십, 구, 구천사백오십오. 자, 구천육백이네요. 그죠? 자, 그럼 구천육백분의 삼십이니까 삼백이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백이십분의 일이 되겠네요.